2025년 자 12월 5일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양목입니다. 양목. 자, 제가 누누이 표현하지만 얘를 좀 내려주세요. 이게 더 내릴 수 있잖아. 최대한 내려야 됩니다. 왜? 찬바람이 불어요. 찬바람이. 6일, 7일은 날씨가 제법 괜찮았어. 그리고 오늘 지금 8일인데 그렇게 뭐 찬바람을 안 부는데 계속 이제 온도가 하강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계속 찬바람의 문제를 마주할 거예요. 그게 지상부 냉해가 된다. 계속 참고하세요. 얘 봐봐. 이 봐봐. 너무 위에 있잖아요. 그죠? 더 내려주세요. 그리고 제가 17년, 18년 동안 이제 받는 느낌이에요. 얘는 체내 수분의 순환에 문제가 있어. 그렇게 되면 흰가루입니다. 그래 이 물을 어떻게 줄까 이 생각을 계속 하셔야 돼요. 자, 온도에서 이렇게 잎이 딱 당기는 맛은 있는데 그 다음 맛, 아, 왠지 모르게 물이 부족하구나. 이렇게 되면 분명히 문제가 발생해. 그 문제는 얼룩이 아니면 이제 흰가루로 가더라고요. 자, 그런 걸 좀 체크하셔야 돼요. 뭐 겨순만 본다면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제 물 배관이지. 배관 계속 체크하시고. 자, 12월 5일. 자, 구멍. 항상 이제 간격도 체크하시고 내가 몇 센치 뚫어야 되겠다 이런 부분들. 누구나 다 문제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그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이지, 시선과 내가 어떻게 이걸 해결을 하겠느냐, 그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 하여튼 그래요. 자기 인생이에요. 자기 인생에서 내가 어떤 아군들을 만들낼까, 그걸 계속 생각해야 돼요. 응? 아군이 있어야 돼, 아군이. 응? 정말 저는 참 안타깝다 이런 마음을 많이 느낍니다. 근데 누구나 다 겪을 수 있는 부분이야. 근데 어떻게 내가 헤쳐나가겠다, 그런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여기 이제 심어놨겠죠. 항상 이 겨순 체크하시고, 겨순이 잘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 함께 빨리 회전한다. 겨순이 곧 뿌리다, 이렇게 쉽게 생각해야 돼요. 겨순이 적게 나왔단 말은 근본적으로 힘을 쓰는 뿌리가 적다, 이렇게 쉽게 쉽게 대입을 하면 돼. 자, 하여튼 후다닥 심어가지고 후다닥 뿌리를 빼서 후다닥 겨순을 빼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또 다음을 전략을 짤 수 있다. 자, 이분도 심었고. 자, 너무 여기서 많이 이렇게 묶으면 안 됩니다. 아니다 싶으면 버리세요. 여기서 병 옵니다. 여기서 병 오면 결국은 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느 선까지만. 자, 꽃이 피네요. 이거 이제 정식하고 남았는 택입니다. 남았는 택이야.
자, 원곁새 겨순 체크하시고, 자, 15마디, 그 13마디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물질 할까 말까 판단해야 돼요. 아, 또 배도 하나 더 팔라고? <laughs> 참 이 생각이라는 게, 아, 물을 오랫동안 안 주면 토양 내 pH EC에서 문제가 옵니다. 그걸 이제 희석을 하려면 물이 들어가야 돼요. 제발 좀 생각을 좀 해요. 자, 그리고 모종똥, 항상 겨순이 중요한 포인트다. 그 나머지는 크게 문제가 안 된다. 겨순을 계속 체크하세요. 자, 아니다 싶으면 덮어요. 이불 덮어놓으면 돼요. 덮어놓고 그냥 열면 돼요. 얼마나 쉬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 그래요. 너무 잘하려고 하는 거지. 세 마디에서 다섯 마디 그냥 살리는 거예요. 그 이상의 의미가 없습니다. 살려놓고 그 다음 이제 7마디, 10마디부터 이제 아시순 치면서 내가 방향을 어떻게 잡아갈까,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자, 12월 6일. 자, 여기도 못했다. 안 시들면 그냥 벗겨서 캐요. 그리고 이런 얘기 하시더라. 내가 빈 이불이 긴 게 아니다. 그렇게 되면 덮었을 때 이불이 뜹니다. 뜨면은 당연히 겨울에 냉해봤지. 그리고 이건 말이 안 맞아요. 이불이 뜨면은 찝으면 안 돼요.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그럼 이불을 어떻게 개선을 하든지. 응? 이건 말이 안 맞아요. 말이. 아, 자, 여튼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아, 무엇이 중요하냐, 이런 포인트. 무엇이 중요하냐. 다시 얘기하지만 신초가 땅에 떨어질 정도로 시들면 그러면 얼룩이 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생리장이기 때문에 작물체의 순환이 끊겼다는 뜻이니까. 결국은 이건 시들었다는 뜻입니다. 에이, 난 안 시들었는데 그는 본인이 12시에서 2시에 하우스에 없었으니까 가는 거지. 그죠? 자, 일단 포인트. 잘 키운다 못 키운다 보다 더 중요한 건, 자, 얘를 정식했을 때 문제가 되겠냐 안 되겠냐, 그게 더 중요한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흰가루를 더 포인트 잡는데, 흰가루보다 더 중요한 건 접목했는 부위가 약하면은 그럼 끝나는 겁니다. 그건 아예 끝나는 거야. 그리고 접목했는 부위를 체크하세요. 그 다음이 병충해가 있냐, 이렇게 다음 생각을 해야 돼요. 이거 손볼 때 쓰는 이제 돌리는 회전판이지. 자, 이런 것도 전략이고. 자, 다 이제 자기 이 흥이요. 자기 흥을 만들어 내는 거예요. 자, 이건 이제 지금 정시, 다시 이제 할 파이프 꼽았죠. 자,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죠. 올해 한 2000동의 하우스를 꼽은 것 같다, 뭐 이런 표현들 나오는데, 그렇습니다. 제가 봐도 뭐 그 정도 꼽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하우스 안폭이 7m가 넘는다는 게 문제지. 그리고 이 파이프가 11m, 12m라는 게 문제죠. 그렇게 되면 수량이 또 증가할 거니까. 자, 아름답다. 자, 그리고 이런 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전략이야.
잎색보다 더 중요한 건 겨순입니다. 겨순의 다른 말은 결국은 이제 다양한 뿌리기 때문에 겨순이 잘 나왔냐 안 나왔냐 이렇게 따져야 되지. 자, 여튼 이렇게 이제 육묘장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주는 겁니다. 좋다. <laughs> 나쁘다고 생각 안 합니다. 자, 전략적인 부분이라서 자, 다 전략적으로 하면 되고, 얘는 잎을 거는 거지, 거는 거. 자, 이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니까 됐다. 여기까지다. 자, 계속 풍경이 바뀝니다. 이제 10일 뒤면 수정의 풍경이 나올 거고, 자, 한 1월 1일쯤 되면 어이구 열매가 자리 잡았나 이런 풍경으로 바뀔 겁니다. 그리 어느 정도는 속도를 같이 따라가야 돼요. 자, 12월 12일을 기점으로 정식 하시는 분들도 많이 증가할 거고, 자, 어떻게든 살리세요. 3마디에서 5마디, 7마디에서 10마디, 13마디에서 15마디. 이건 절대적인 마디 기준입니다. 살려라. 살았네. 순치가, 물주가, 방향 잡기지. 그 다음 이제 20마디에서 25마디, 순 좀 더 칠까? 그리고 이제 25에서 30마디 수장할까? 자, 이렇게 흐름이 쭉쭉쭉 이어진다. 이거 이해 안 되면 기준이 없어요. 기준이. 농사는 기준 싸움입니다. 자기만의 절대적인 기준이 있어야 된다. 이상입니다.